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집매매의 든든한 동반자 아틀란타 집사 이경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커밍에 위치한 새롭게 개발이 시작된 고급 주택단지로 JW Homes가 건축 중인 Silverwood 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지는 약 2주 전에 grand opening을 공식적으로 진행하였고, builder인 JW Homes builder는 제가 지난달에 소개해드린 Sterling Pointe 단지에서 건축 중인 동일한 builder가 건축하고 있는 고급 단지입니다. 먼저 이 단지의 위치와 주변 환경에 대해 설명드리면, 이 단지는 커밍 다운타운으로부터는 4.5마일 약간 남서쪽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난달 소개해드린 Sterling Pointe 단지는 알파레타와 커밍 지역의 주요 도로인 하이웨이 19번 exit 13번에서 남쪽으로 3마일 거리에 있는 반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Silverwood 단지는 반대로 exit 13번에서 북쪽으로 3마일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가까운 주위에는 크로거, 퍼블릭스를 포함한 각종 retail store들이 다양하게 있으며 지금도 이 지역에 크고 작은 쇼핑센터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길 건너 근처에는 이미 노스필드 톨브라스 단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130에서 40만 불대 가격의 주택을 판매하고 있고, 또 다른 builder가 새집 단지 조성을 위한 토지 정지 작업 중에 있는 등 개발이 상당히 활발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가까운 한인 grocery는 H마트 잔스크릭으로 11마일 거리에 있고, 한인 식당인 아리랑케 역시 11마일 거리에 있습니다. H마트 둘루스까지는 18마일, 스와니 RC플라자까지는 19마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단지는 총 92세대의 주택이 건설될 예정으로 그중 지금 표시되고 있는 Phase 1 지역에 있는 53채를 먼저 판매 중에 있는데요. 이 중에 이미 12채가 계약된 상태입니다. 아직까진 model home 2채만 지어진 상태이고 계약된 주택들은 이번 달 말부터 건축이 시작되어 첫 주택은 내년 2월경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단지에서 건축될 floor plan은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이 모델들은 Sterling Pointe에서 판매 중인 것들과 동일하고 단지 ranch 모델인 Davis 모델만 이 단지에서 건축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ranch home은 없지만 The Valley라고 하는 안방이 1층에 있는 2층짜리 주택이 있습니다. 이것은 3318 square feet의 크기로 가격은 79만 6천 불이 starting price이고 여기에 lot premium과 structure 옵션, 디자인 옵션 등을 추가하면 90만 불에서 95만 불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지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floor plan은 Richmond라는 모델로 이 주택의 시작 가격은 82만 3천 불입니다. 참고로 builder가 Richmond floor plan의 주택을 spec home으로 해서 91만 8천 불로 list해 놓았는데요. 이 가격은 디자인 옵션이 아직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디자인 옵션을 추가 시 최종 가격은 95만에서 100만 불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lot premium은 위치에 따라 다른데요. 낮은 것은 9번 lot의 경우 17,000불 정도부터이고 14번, 15번은 25,000불 수준, 그리고 90번의 경우 땅의 크기가 좀 크다 보니 74,000불 정도입니다. 이 단지에는 The Ward와 The Waterstone이라는 두 개의 모델 home이 지어져 있는데요. 두 모델 모두 방은 4개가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builder가 제공하는 두 개의 model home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he Ward 모델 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floor plan은 기본으로 방이 4개인 3179 square feet의 주택으로 집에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dining, 왼쪽에는 flex room이 있는 구조입니다. 보고 계시는 model home에는 추가로 1층에는 living room area를 4피트 확장하였고 원래 있는 hobby room 공간에 full bathroom을 추가하여 다섯 번째 방으로 추가하였습니다.
2층 안방에 sitting room 공간을 추가해 좀 더 넓은 안방을 가진 모델 홈 구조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모델 home은 The Waterstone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주택 역시 기본으로 방은 4개이고 크기는 3320 square feet이며 시작 가격은 80만 1000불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모델 home에는 1층에 sunroom을 추가하였고 아울러 안쪽에 위치한 flex room에 화장실을 추가하여 guest room으로 해서 방을 한 개 더 추가해 놓았습니다. 이 builder의 특징 중 하나는 컴퓨터 작업이나 업무를 볼 수 있는 PC 공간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인데요. 이 공간은 모델에 따라서 팬트리로 변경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고객께서 원한다면 그 밖에도 1층의 flex room을 추가적인 방으로 만들거나 sunroom을 추가하는 등 다양하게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주택 기본 모델의 starting price는 80만 6천 불이고 최종 가격 수준은 추정컨대 일반적인 옵션 추가 시 90만 불에서 95만 불 수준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이 단지 HOA는 monthly 260불인데요. 여기에는 잔디관리와 인터넷 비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집 잔디관리에 대한 부담이 덜어질 것 같습니다. 구매 시 일회성 비용인 initiation fee는 1,500불이고 계약금은 총 8만 불인데요. 이것은 계약할 때 4만 불, 그리고 60일 이후에 나머지 4만 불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builder는 현재 5만 불의 builder incentive와 함께 추가적인 보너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 여러분께서 이러한 기회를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밍 지역은 전반적으로 학군이 좋은데요. 이 단지의 경우도 웨스트 포사이스 High School이 해당되는 단지이기 때문에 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께서도 충분히 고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고객분 중에 이미 같은 builder가 짓고 있는 Sterling Pointe에 계약하신 분이 계셔서 JW 빌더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Silverwood 단지 주택에 대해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틀란타 집사가 고객분들의 주택 구매를 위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완벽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